안녕하세요, 돌입니다. 이번에는 비록 태생은 일본이지만 한국에서 제이의 고향 전라북도 익산시를 가지고 있는 과거 킹오파 유씨씨 열풍을 일으켰던 료 사카자키입니다. 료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이번에 보여드릴 료는 당연히 천지 패왕권을 사용할 수 있는 일명 익산료입니다. 이 친구의 디자인 모티브는 북두의권 켄시로라고 하는데, 그래서 드라마 씨디판에서 켄시로 성우가 료 역할을 맡았다고 합니다. 다른 주인공급 캐릭터인 쿄나 테리와는 다르게 에스엔케이에서 그렇게 푸시해주지 않지만 그래도 꾸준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특히 한국에서 더욱 인기가 좋은 료를 알아보겠습니다. 기본기 원거리 A입니다. 당연히 근접 A는 캔슬로 기술이 들어가고 평범하니까 생략했고, 사나이 캐릭터 료는 원거리 A로도 콤보를 이어줄 수 있습니다. 앉아 A입니다. 앉아 B에서는 기술 캔슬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중간에 연결해주는 역할로 사용합니다. 료 콤보에 있어서 거의 필수로 들어가는 기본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료를 하면서 정말 많이 사용하게 되는 원거리 견제 기본기 B입니다. 끝거리에서 툭툭 건드려주면 은근히 상대의 신경을 거슬리게 할 수 있습니다. 판정도 나쁜 편이 아니라서 고로의 원거리 B 정도는 압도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원거리 A에서 기술을 넣기 힘들다면 원거리 B도 연결이 됩니다. 하단을 열심히 털어줘야 하는 료에게 꼭 필요한 기본기 앉아 B입니다. 그냥 짤짤이용으로 사용해도 좋고 베스트는 당연히 콤보로 이어주는 겁니다. 빠르고 판정도 좋기 때문에 근접 시 안 쓸 수가 없습니다. 필드 견제도 좋은 료는 공중에서도 상대방을 빡치게 할 수 있는 점프 B입니다. 은근히 hitbox가 예쁘게 뽑혀서 백점프 B를 갈겨대면 공대공으로 정말 강합니다. 솔직히 데미지는 얼마 안 달아도 저 틱틱거리는 게 보통 성가신 게 아닙니다. 료의 근접 C입니다. 발동 속도도 빠르고 콤보를 넣기에도 매우 유용한 기본기입니다. 하지만 신고만큼은 아니라도 원거리 C가 나갈 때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료는 근접 C를 쓰기보다는 앉아 C로 기술을 캔슬해주는 게 좋습니다. 발생 프레임 자체도 근접 C보다 이게 더 빠릅니다. 앉아 B에서 강제 연결도 가능하기 때문에 익히기만 한다면 정말 무서운 료가 될 수 있습니다. 어퍼 자체가 짧아 보이지만 은근히 공격 판정 자체는 앞쪽에 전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강제 연결 앉아 C에서도 당연히 기술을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앉아 C 어퍼를 대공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긴 합니다. 상대가 잘 모르면 이렇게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 판정이 안 좋기 때문에 아테나의 점프 뒤에도 쉽게 박살납니다.
료의 메인 점프 기본기인 C입니다. 옆가드도 은근히 잘 터지고 러시용으로도 료의 공중 기본기 중 가장 좋습니다. 판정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리치를 걱정할 게 아니라면 D보다는 C가 좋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료의 근접 D를 자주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썩 좋지 못한 선택입니다. 근접 강기본기인 C와 비교하면 발생 프레임이 이가 느리고 유지시간을 일 프레임 먼저 끝납니다. 캔슬을 할 시간이 길다는데 공격 유지 시간이 C보다 짧은 기본기가 왜 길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제 추측에는 발생 프레임이 조금 긴 것 때문에 이런 소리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냥 깔아주는 기본기라면 C가 오히려 유지시간이 길기 때문에 더 낫습니다. 나쁘지 않은 점프 공격으로 옆가드도 가능한 점프 D입니다. 하지만 점프 C보다 나은 점은 리치가 조금 더 길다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앉아 D로 상대를 넘어뜨리는 게 아니면 나머지 D는 쓸모가 없습니다. 료의 특수기 빙주 깨기의 오리지널인 용호의 권 보너스 게임입니다. 바로 이 보너스 게임이 킹오파 료에게 빙주 깨기라는 좋은 특수기를 선물해줬습니다. 게임 자체는 단순히 연타를 해서 게이지를 max까지 채운 후 얼음을 다 박살내면 됩니다. 성공 시 료의 체력이 올라가게 되는데 킹오파에서는 그냥 특수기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킹오파 료의 특수기 빙주 깨기입니다. 빙주 깨기는 캔슬 후 공격도 불가능하지만 주로 하단을 터는 플레이를 하는 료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중단 특수기입니다. 단독으로 쓰면 상대가 막을 확률이 높지만 앉아 D 공캔 후 사용하면 꽤 머리 아픕니다. 심리전의 왕들이 사용하면 게임하기 싫어집니다. 상대가 발생 프레임에 끊어주는 게 아니라면 delay catch는 사실상 힘듭니다. 유리의 빠르고 긴 리치의 기본기도 delay catch를 못하는 모습입니다. 아마 이 게임에서 가장 좋은 성능의 지상 씨디라고 생각합니다. 씨디치고 발생도 빠르고 리치도 은근히 긴 편에 속합니다. 공격 판정도 모션보다 더 크게 잡혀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써줘도 쓸만합니다. 상대가 긴 기본기로 거리를 잡으려고 할 때 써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캔슬로 기술을 이어주는 패턴도 좋습니다. 그냥 보면 느끼기 힘들지만 인게임에서 이런 식으로 거리 잡고 오는 료의 공캔 기술은 무섭습니다. 점프 씨디입니다. 솔직히 판정 자체는 지상 씨디와 비교하면 완전 쓰레기입니다. 그냥 상대 가드 게이지를 올린다는 생각으로 박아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료의 반쪽짜리 장풍 호황권입니다. 데미지 자체는 강이 약보다 정말 아주 조금 더 강하지만 차이는 없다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강으로 사용하면 콤보도 똑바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실 약만 쓰면 됩니다. 강 호황권을 똑바로 이을 수 없는 이유는 발생 프레임이 육이나 차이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료의 대공 기술인 호포입니다. 강약에 따라서 성질이 완전히 달라지는데 우선 약으로는 일 히트만 가능하고 강으로 사용하면 이 히트를 때리게 됩니다. 보통 기상 reversal로 사용할 때는 약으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고 강으로 썼을 때는 일 히트는 했더라도 hitback 때문에 료 혼자 승천할 수도 있습니다. 대공용으로 사용할 때는 사실 약보다는 강으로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약의 경우에는 이렇게 무승부가 나는 경우가 은근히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강으로 썼을 때는 일 타 모션 자체는 아예 무적이고 이 타 모션은 약과 동일하지만 hitbox가 완전 대공용으로 진화해버립니다. 오른쪽이 강호포인데 피격 판정이 어마어마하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기술명이 맹호 뇌신찰입니다. 국내에서는 빙주 깨기와 모션이 비슷해서 플라잉 빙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간지나게 장풍을 피하고 싶을 때 사용해도 좋습니다. 이 기술은 신고킥과 유사하게 끝거리를 히트시킨다는 생각으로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끝거리에서 가드를 당하게 되면 사실상 delay catch를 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깊게 들어가 버리면 콤보 한사발 이야기입니다. 정식 명칭은 비연질풍각, 국내에서는 대충 잉스푸각 정도로 불리는 기술입니다. 약으로 사용하면 이 히트, 강으로 사용하면 삼 히트를 박아주는데 데미지가 살벌합니다. 가드를 당하면 절단나기 때문에 콤보 마무리용으로 주로 쓰입니다. 약으로 사용하면 발생 프레임이 육이고 강으로 사용하면 구입니다. 그래서 강을 넣기 힘든 사람들은 주로 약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확정적으로 때릴 수 있을 때는 꼭 강으로 마무리를 지어서 빅 데미지를 뽑읍시다. 료의 유일한 쓰레기 기술 맹호 뇌신강입니다. 발생 시 가드 포인트가 있긴 한데 있으나 마나입니다. 콤보 마무리로 호포도 사용할 수 있지만 보통 마지막 호포는 안 맞습니다. 가드 포인트를 이용해서 가켄 부수기도 이론상 가능하지만 더럽게 어렵습니다. 딱 한 번 성공했었는데 녹화가 안 됐습니다. 한 손으로 다 조작하려니 너무 힘들어서 지지쳤습니다. 얼어있는 상대에게 쓰기 좋은 료의 타격 잡기입니다. 당연히 타격 후 추가 타히트도 가능합니다. 하단 털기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냥 이런 것도 있구나 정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覇王翔吼拳を使わざるを得ない。
유씨씨 시절에 밈으로 많이 쓰였던 바로 그 패왕 상우권입니다. 약과 강에 따라서 발생 프레임도 달라지고 장풍 속도도 달라집니다. 강기본기 후 강으로 아오소포겐을 사용하면 콤보로 연결이 안됩니다.
우리가 노멀 료를 고르는 단 하나의 이유인 바로 그 필살기 천지패왕권입니다. 국내명 전북 익산으로 사나이들의 로망인 카운터 펀치를 꽂아넣기 위한 필살기입니다. 하지만 대전 중에 카운터를 꽂아넣기란 정말 힘듭니다. 그래도 한 번만 성공시키면 진짜 필살기라는 타이틀이 가장 잘 어울리는 기술입니다. 콤보 따위 필요 없고 무조건 단독으로 카운터 히트를 시켜야 합니다. 이거 하고 싶어서 료 영상 만들었습니다. 이거 한 방 꽂아줘야 료를 플레이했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Max 익산 히트 시 강제 스턴입니다. 빅 데미지 콤보를 박아주면 됩니다. 영혼 안무는 그냥 너무 무난해서 버렸습니다. 영상을 편집하면서 빨리 익산 파트를 너무 하고 싶어서 근질거렸습니다. 저도 가끔 킹오파를 하면 료로 익산만 계속 노려보는데 히트시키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똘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